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선pick의 이점을 가져간 뒤에 가장 먼저 선택한 트랙이기 때문에 Desperado 입장에선 반드시 따내야 되는 그런 트랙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반에 가드 선수가 상위권 일 번에 가져가 주긴 했었는데 팀끼리 약간의 스위칭이 좀 있었고 one two three 포지션 Desperado 굉장히 좋게 출발합니다.
네,
점프하는 과정에서도 스트라이커가 막아내면서 one two three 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랩 때 이 흐름을 이어가려면, 아 근데 호준이 한 번에 한 번에 세 명을 뚫어냈어요.
오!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뭔가 풀리그 단에서의 호준 선수보다 이 상위 라운드로 갈수록 이 호준 선수가 약간 기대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얼마큼 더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호준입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육 대 영 달성했을 때는 녹이 최상위로 가서 러너를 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같은 그림이죠. 녹 선수가 최상단에 올라왔을 때 Desperado 상대로 얼마나 강력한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 뒤로 살짝 눌러주면서 가드에게 토스를 해줬고 그러다 보니까 고스 살짝 꼬였고요.
어...
이러면은 호준 녹이 원투 라인이 굉장히 견고해집니다.
원투는 멀어지고 있지만 고스트가 고립되지 않도록 스트라이커가 따라 붙고 있습니다. 가드를 지속적으로 압박 줍니다.
자, 네, 장전했습니다. 가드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포지션이 이거거든요.
아, 거기다가 고스트가 사실 지금 가드에게 라인 블로킹을 할 게 아니고 뚫어내고 원투한테 붙어야 되는데 가드!
아! 여기서 퍼펙트 가드가 장렬합니다.
박살! 와, 이렇게 되면 가드를 말릴 선수가 있나요, 지금?
아니 이거 사실 녹 입장에서도 그냥 호준과 드랩 받으면서 원투 가고 있고 사실 고스트와 일 번 러너 싸움을 누가 할지 이 부분이 기대가 됐는데 그거 없네요.
와.
가드한테 막히고 있어요.
한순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인코스 라인 열리는 상황에서도 가드가 다시 한번 기다리고 있겠죠.
자, 급하게 직부로 뚫어보지만 가드 선수 라인 잃지 않았고, 이렇게 되면 마지막 여기서 한 번만 더 막으면 게임 끝나버릴 수 있어요.
와, 거기다 가드가 직부 라인 라인 커버를 또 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Hero가 바깥쪽에 들어왔고 퍼펙트 포지션 완성!
가드.
앞쪽에는 러너의 원투 펀치, 그리고 삼, 사 위에는 스위핑의 원투 펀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MIRAENSEJONG의 마지막 코너 원투가 그대로 호준과 녹이 들어왔습니다. one two three.
와. 오늘따라 이 가드라는 선수의 이 벽이 더 커 보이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게 포스트 시즌이죠.
잠깐 대기실에서 만나봤을 때 아, 가드 선수가 저한테 아, 오늘 컨디션 좀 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 완전한 거짓말이었네요.
네.
<laughs> 아, 정말 컨디션이 그 어느 때보다 좋아 보여요.
아, 아, 항상 고백을 하죠. 저 스피드전에서는 약간 우울하다가 아이템전만 오면 많이 신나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첫 번째 라운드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첫 픽으로 Desperado가 가져간 트랙입니다.